당뇨 환자라면 약 끊고 이 채소 꼭 드세요. 혹시 매일 먹는 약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주목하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의 행복과 건강이 찾아옵니다. 클릭 클릭. 당뇨 환자 여러분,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약 없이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놀라운 채소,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당뇨 환자에게 선물과 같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설포라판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돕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브로콜리는 섬유질 함량도 높습니다. 섬유질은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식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브로콜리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볶음 요리나 수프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찜기에 쪄서 먹으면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로콜리만으로는 모든 당뇨 관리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의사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관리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로콜리 외에도 시금치, 케일, 양배추 등 다양한 채소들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단에 다양하게 포함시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당뇨 관리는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오늘부터 브로콜리를 포함한 건강한 식단을 통해 혈당을 관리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세요. 하지만 과유불급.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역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당뇨 관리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얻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다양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